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민주당이 검찰 수사권 폐지 당론으로 채택을 했습니다. 네, 소멸의 길 걷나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검찰에서 탈원전 관련해서 수사를 하고 있죠. 네, 그리고 이재명 부인, 네, 각종 의혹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뭐 윤석열 당선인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의혹 뿐만 아니라 그 윤석열 부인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의혹을 수사하고 있죠. 근데 검찰 수사권을 폐지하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사실상 검찰이 별로 이제 할 일이 없어지겠죠. 네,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일단은 국민들이 의혹을 밝혀라라고 외치고 있죠. 네, 분명하게 대장동 사태라든지 각종 이 비리 의혹 대선에 대해서 밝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기적으로 민주당 입장에서는 윤석열 당선인이 대통령에 취임하게 되면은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 임기 내에 추진해야 된다 해가지고 지금 검찰 수사권 폐지에 대해서 당론으로 채택을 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게 과거에는 왜 못하고, 네, 뭐 의석이 그렇게 많다 그러면서 과거에는 못하고 왜 지금 이렇게 나서고 있나요? 그리고 본인들이 당선이 될 거다 라고 대선에서 승리할 거다라고 점쳤는지 지금 갑자기 대선에서 패하니까 이렇게 번개불에 뭐 콩 먹듯이 아주 급하게 서두르고 있는 모습, 국민들에게 신뢰를 얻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속보로 나오고 있네요. 네, 그래서 민주당이 검수완박 법안 당론으로 의결해서 4월에 국회에서 처리키로 했다. 네, 뭐 5월 10일에 이제 취임이 되니까 당연히 빠르게 처리를 하겠죠. 이러한 부분들, 민주당 검찰 수사권 폐지 등 당론 채택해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우리나라가 급하게 돌아갈 그러한 상황이 되고요. 오늘 또 서울지검의 초임 검사가 청사에서 투신 사망을 했는데요. 이거는 또 왜 그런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좀 조사가 있어야 할 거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국민들이 진지하게 논의해 가지고 가장 중요한 측면들이 경찰과 검찰을 통합해야 돼요. 저는 국민의 눈으로 봅니다. 그래서 경찰, 검찰, 해양, 경찰청, 공수처, 지방자치경찰 다 합쳐가지고 그래서 국민안전원으로 해서 국민안전원장을 국민이 뽑고 국민이 해임할 수 있게끔 해서 정치적 경찰, 정치 검찰이 못 나오게끔 하고, 검찰, 경찰의 용어도 우리가 국민안전관으로 바꾸고 수사 전문, 기소 전문, 방범 전문, 교통 전문, 뭐 이렇게 전문화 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지금 이렇게 뭐 급하게 국민들 합의도 없이 민주당이 자신들의 의석을 가지고 밀어붙이는 형태로 간다라면은 이거는 국민들에게 소멸의 길로 가는 길이다. 예. 뭐 예상은 했는데요. 네, 예상은 했는데 이렇게 결론이 나오니까 앞으로 대한민국의 정치 상황이 더 많이 걱정이 됩니다.